입구 안쪽 벽면 전체가 돌기둥 높이가 30m, 마치 그 신전을 연상케 하는데 그 내부로 진입을 하게 되면 고개를 드시고 천정바위의 모습이 기가 막힙니다. 벌집, 거북이 등껍질 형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돌기둥을 이곳만 칼로 잘라놓은 듯이 주상절리 단면을 이루고 있습니다. 전 세계 주상절리 단면이 천정을 이루고 있는 곳은 여기 이곳밖에 없어요. 전 세계 이 구역밖에 없다고요. 그래도 안 나가고 이분들은 어떻게 꼬시어 나가죠? 천정에서 물도 떨어집니다. 범섬 정상에서 샘물이 흘러넘쳐 내려오면서 백년수란 귀한 약품으로 여자분들 피부 미용이 좋고 남자분들 거시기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고 거시기에 좋대요. 마스크 내리고 입 벌리고 백년수 받아드세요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입 크게 벌리고. 아!